승무원의 세계는 화려해 보이지만 승무원 누나들 월급은 엄청 작다고 한다. 대부분 사람들은 승무원을 고학력, 고소득, 고급스러움의 3고 직업으로 생각하지만 객실 사원 기준 기본급만 보면 300만 원도 받기 힘들고 여기저기서 수당을 잔뜩 끌어모아야 300 정도이며 비행을 90시간 넘게 해도 400만 원 언저리가 최대라고 한다. 물론 해당 액수가 월급으로 적은 편은 아니지만 인식과 승무원이 되기 위한 조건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적어 보인다. 승무원이 되기 위한 조건을 몇 가지 말하자면 첫 번째로 여자 승무원 기준 키가 최소 162cm가 넘어야 하며 너무 커도 안 뽑힌다고 한다. 두 번째로 외적으로 관리를 하고 예쁜 외모여야 한다. 세 번째로 교정 시력 1.0 이상의 단정한 체형과 예쁜 말투는 당연하고 학벌이 아닌 다른 조건을 많이 따지는 편이다. 이렇게 치열한 경쟁을 뚫고 승무원이 되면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일하는 직업을 갖게 되지만 월급은 기대보다 낮을 수도 있다. 그래도 여행하며 다양한 경험을 쌓고 하늘 위에서 멋지게 일하고 싶다면 승무원은 여전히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다.